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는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함께 부르신 후에 말씀 나눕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제가 봉독해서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큰 쇼핑몰이나 길고 복잡한 등산로에 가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지도를 보는 것입니다. 저는 길눈이 어두운 편인데요. 여러 번 같은 길을 왔다 갔다 한 길도 잘 알아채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집 근처에 와서 어디서 많은 본 동네인데 할 정도로 어, 눈이 어둡습니다. 옛날 지피에스 같은 내비게이션이 없었을 때는 항상 옆자리에 있는 아내를 의지해 왔는데요. 표지판 잘 보라고 길을 알려달라고. 그래서 혼자 운전할 때는 아주 긴장을 해야 했습니다. 요즘은 이제 핸드폰으로 다 알 수 있으니 정말 편리하죠. 인간의 역사도 그와 같다고 하겠습니다. 복잡합니다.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또 저마다 민족마다 서로 옳다고 주장하는 소리들로 가득합니다. 도대체 이 역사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때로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들여다보아야 하는 영적인 지도는 당연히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령을 의지하여 성경을 읽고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쇼핑몰의 지도나 등산로의 지도를 볼 때 아 하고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어디 있는지 알게 됩니다. You are here 라는 표시가 있죠. 우리가 현재 역사 가운데 있는 곳을 정확하게 알게 되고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깨닫게 됩니다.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보았듯이 제자들이 모여 기도할 때에 초자연적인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그 소리가 제자들이 모인 곳에 가득하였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보였고 모든 사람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 방언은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방언과 같은 그런 종류인 것 같지만 또한 질적으로 좀 다른 것입니다. 갈릴리 사람들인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외국어로 기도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방언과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모였던 자들 중에 함께한 사람들이 각기 자기 출신 지방의 말로 제자들이 기도하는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뭘 모르는 사람들은 아, 새 술에 취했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 충만을 경험한 제자들도 함께 있던 자들도 모두 다 놀랐습니다. 십이 절 말씀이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성도 여러분, 어찌 된 일입니까? 한 번도 그 나라의 언어를 배워온 적이 없는 제자들이, 그들이 뭐 엘리트들이나 뭐 최고의 교육을 받은 사람들도 아니잖아요. 어부 출신들이 많았고 농민 출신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완벽한 외국어로 자신이 기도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듣게 됩니다. 혼란스러웠습니다. 당황스러웠습니다. 놀라고 두려웠습니다. 이제 어찌 된 일인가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인 지도를 보아야 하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성령의 능력으로 성경을 풉니다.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결국 우리가 도달할 곳이 어디인지 선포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시작한 사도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이지요. 베드로는 온 인류 역사가 나아갈 바를 알려주는 나침반으로 선지자 요엘의 말씀을 붙듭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요엘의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될 때 가리키는 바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성도 여러분, 이 성령 충만함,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이제 비로소 종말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사, 사건입니다. 십칠 절 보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그러니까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는 사건은 이제 말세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모든 육체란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까지 포함한 그런 모든 육체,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뜻은 당연히 아닙니다. 옛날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영이 특정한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선지자들에게, 사사들에게, 전쟁을 치러야 하는 왕들에게, 아니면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영이 특별한 부류의 사람들에게만 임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성령 강림을 통해 모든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쏟아부어집니다. 어린아이들에게도 젊은이들에게도 늙은이들에게도 여자나 남자에게도 종이나 자유자에게, 자유자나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누구에게나 성령이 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지요. 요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십칠 절 중간부터 십팔 절, 너희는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종말이 시작된 것입니다. 말세가 열렸습니다. 이제 언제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고 악한 자를 멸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 땅으로 가져오시는 바로 그 종말을 향해 역사가 본격적으로 돌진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말을 몇 날 며칠이라는 어떤 한 순간으로만 파악해서는 안 됩니다. 종말은 향해 가는 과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뒤이어 일어난 성령의 강림으로 이제 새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세대입니다. 이전에는 구원, 구원이 이스라엘에게만 임했지만 이제는 모든 만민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성령을 쏟아부어 주셔서 이 땅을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하늘을 꿈꾸며 살게 됩니다. 이제 역사는 종말을 향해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을 향해 전진하게 되었습니다. 성령 강림은 비로소 종말이 우리의 역사 한가운데서 시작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영적인 대사건인 것입니다. 둘째로 이 성령 강림의 사건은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종말이 갈수록, 종말로 갈수록 세상은 더욱 어두워질 것입니다. 선지자 요엘의 예언처럼 주의 크신 영화로운 날이 가까워지면 이십 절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해가 어두워진다. 달이 핏빛이 된다. 꼭 문자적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개기일식처럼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석양 노을의 붉은 빛이 되는 것처럼 그럴 것이다. 문자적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상징적일 수도 있습니다. 빛의 근원인 해와 달이 빛을 잃는다면 다른 것들은 어떻게 빛을 유지할 수 있나요? 깊은 영적인 어두움을 상징적으로 드러낸 말씀이죠.
사도 바울께서 점점 말세가 되어가면서 나타날 영적인 징조에 초점을 맞추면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하 오 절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으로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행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도덕적으로 더욱 황폐해지게 될 것이다. 그것에 빠져 사람들이 허우적거리며 진리를 왜곡하고 살 것이다. 하늘의 해도 빛을 잃고 달의 빛도 더 이상 빛나지 않게 되는 그런 깊은 영적인 어두움으로 내달음치게 될 것이다. 바로 이런 때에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이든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영광스러운 복음의 도를 선포하고 다가올 하나님 나라의 환상을 보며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한마디로 종말을 향해 갈수록 하나님의 백성은 더욱 빛나게 되고 세상의 사람들은 더욱 어둡게 될 것이다. 구원받는 자와 구원받지 못하는 자가 너무나 분명하게 갈라지게 될 것이다. 알곡은 곡간에 모아 들여지게 되고 겨는 불살라 태워지는 하나님께 속한 자와 세상의 영에 속한 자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때가 이르기까지 아직 구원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종말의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함을 받도록 기도하고 간구합시다. 사라질 헛된 세상의 욕망에 휘둘리지 말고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갑시다. 생활을 위해 부지런히 일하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맡겨주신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정직하게 일하고 기본적인 필요를 넘어 넉넉히 허락하셨다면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더욱 베풀고 나누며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지혜롭게 물질을 사용합시다. 또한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되도록 죄를 떨치고 말과 행실에 있어 경건하며 늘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성품의 사람으로 변화되기 위하여 우리 함께 죄와 씨름하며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더욱 성령으로 충만하여 깨어 있기를 기도하고, 아직 구원의 기회가 열려 있으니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음을 깨닫고 흔들리지 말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정말 이 시대는 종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세상은 점점 욕심에 눈이 어두워가지만 믿는 우리는 더욱 깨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기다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소서. 오늘 성경 말씀처럼 우리도 성령 충만함 받기를 원하는 마음을 저희들에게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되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이 되도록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쁘고 당당하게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